트로트계의 신성 송민준이 다시 한번 대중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팔 위에 머물렀지만 그 이후의 행보는 그야말로 기적 그 자체였습니다. 최근 방송에서 그의 어머니가 공개한 송민준의 자산 규모가 무려 사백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과 대중은 그 놀라운 성공의 배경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광고 수입, 저작권까지 그의 성공 신화는 이제 한국을 넘어 일본과 베트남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첫 번째 성공 신호탄은 바로 미스터트롯 무대였습니다. 고향으로 가는 배를 열창하며 할머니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을 담아낸 그의 무대는 그를 단숨에 대중의 가슴 속에 각인시켰습니다. 송민준은 그 이후 스모하 보이스라는 별명을 얻으며 마스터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비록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의 음악적 감동은 팬들의 마음에 영원히 남았습니다. 송민준의 경제적 성공은 단순한 가수 활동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서울 강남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와 상업용 건물을 포함해 파주와 성남 등 다양한 지역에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들의 총가치는 백오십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의 탁월한 재테크 능력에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경제 전문가들조차 그의 투자 전략에 박수를 보냅니다. 송민준은 음악 활동 외에도 광고계에서 러브콜을 끊임없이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광고 출연료는 무려 일억 원을 넘어서며 한 해 광고 수입만 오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한 그가 직접 작사, 작곡한 자작곡들로 매달 오백만 원 이상의 저작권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어 그야말로 수익 천재라 불릴만 합니다. 그의 경제적 성공만큼이나 화제가 된 것은 바로 부모님께 매달 삼천만 원을 송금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단순한 금액이 아닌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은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송민준은 부모님께서 자신을 오늘의 자리까지 키워주신 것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시로 매달 이거액을 송금하고 있다고 밝혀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송민준의 인기는 이제 한국을 넘어 일본과 베트남 등 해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 영상들은 유튜브에서 다양한 언어의 자막과 함께 퍼지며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송민준, 저팬과 송민준, 베트남과 같은 검색어가 등장하며 그의 글로벌 팬덤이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모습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송민준은 음악 활동에서도 멈추지 않고 최근 두 번째 미니 앨범 발매와 팬미팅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앨범은 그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자작곡들로 구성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월 말 팬미팅에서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직접 팬들과 나누는 시간이 될 예정이며 예년보다 더욱 큰 규모로 진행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이후 송민준의 트렌드 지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급상승했습니다. 최근 육 개월간 네이버, 유튜브 등 주요 플랫폼에서 그의 관련 검색 빈도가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사십 대 이상의 청중에게 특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대중이 그의 음악과 감동적인 스토리에 얼마나 깊이 매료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송민준의 성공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비록 미스터트롯에서는 팔 위에 그쳤지만 그의 음악적, 경제적 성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앞으로 그는 더 많은 앨범과 공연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민준의 새로운 이야기가 곧 펼쳐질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만들어갈 놀라운 여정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송민준의 끝없는 도전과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감성과 경제적 통찰력을 바탕으로 한국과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삶이 주는 감동과 영감이 팬들과 대중에게 계속 전달되기를 기대합니다. 송민준의 놀라운 발전과 성공 스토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무대와 음악, 그리고 진심이 담긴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또한 국제 분석가들은 송민준의 성공 비결에 대해 입을 모아 극찬하며 그의 독보적인 음악적 재능과 경제적 성과를 다각도로 분석했습니다. 그들은 송민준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선 예술적 감동과 대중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의 곡에서 드러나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진정성은 세계 각지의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의 음악적 감각이 트렌드에 국한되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사랑받는 이유라고 분석합니다. 전문가들은 송민준의 성공에는 그의 감성 경영 전략이 큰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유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송민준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보면 그의 음악적 여정뿐만 아니라 일상 속 진솔한 소통을 통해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민준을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가족과 같은 존재로 느끼며 그의 성장과 성공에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송민준의 경제적 성공은 다각화된 수익 구조에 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광고, 저작권, 부동산 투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며 연간 수익이 무려 오억 원에 달합니다. 광고 수익. 송민준은 여러 대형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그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한 건의 광고 출연료가 일억 원을 상회하며 이로 인해 그의 광고 수익은 매년 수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저작권 수익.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의 저작권 수익 또한 송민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 매달 오백만 원 이상의 저작권료를 벌어들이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에 머물지 않고 창작자로서의 능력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민준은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음악으로 승화시켜 대중과 소통하며 이러한 창작 활동이 그의 음악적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송민준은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와 상업용 건물을 비롯해 파주, 성남 등 다양한 지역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장기적인 재테크 전략의 일환으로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함과 동시에 자산 가치를 극대화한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안목 있는 투자 전략이 송민준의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했다고 평가합니다. 송민준의 인기는 한국을 넘어 일본과 베트남 등 해외에서도 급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인기 비결을 문화적 감성을 반영한 음악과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으로 꼽습니다. 특히 그의 곡들은 인간의 보편적 감정을 담아내고 있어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 팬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송민준의 공연 영상이 여러 언어로 번역된 자막과 함께 빠르게 퍼지고 있으며 일본과 베트남 팬들 사이에서 그의 음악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송민준은 해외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온라인 팬미팅과 소셜미디어 라이브 방송을 적극 활용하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적극적인 팬 소통이 그의 글로벌 성공을 이끈 중요한 요소라고 분석합니다. 전문가들은 송민준의 음악적, 경제적 성공이 현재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그의 음악과 경제적 활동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는 점에서 송민준은 독보적인 성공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나 한순간의 인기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송민준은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대중과의 신뢰를 쌓아왔으며 이는 그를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의 중심에 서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송민준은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민준의 행보를 지켜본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송민준은 음악적 감성과 경제적 통찰력이 결합된 예술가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다.